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me to, I'll leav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me to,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안녕하십니까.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TV 불로유 김종미입니다. 오늘은 소개해 드리실 분은요, 대천사 박차순님이라고, 이분은 제가 하늘궁에 올 때마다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고 이렇게 아름아름 이렇게 들어서 알고 있었어요. 한번 이렇게 항상 이렇게 뵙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또 이런 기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하게 허락을 해주셔서 인터뷰에 응해 주셨고요. 대천사님이시고요. 박차순님은 교회를 거의 평생을 다니셨더라고요. 한 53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아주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하셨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오래 다니시다 보니까 한 33년 동안 이렇게 병이 나셔갖고 걸음도 못 걸고 이렇게 병원이란 병원을 다 찾아다니셨지만 거의 구부러져서 이렇게 정상생활을 못할 정도가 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접하게 됩니다. 강의를 딱 한 번 본 순간 우리 시인님을 한 번에 알아보고 바로 종로 강연장 갔다가 그 다음 주에 하늘궁에 와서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아련하게 되는 과정을 말씀을 해주시고요. 우리 시인님을 아련해서 보자마자 이렇게 황금색 불구덩이가 가슴으로 탁 들어오는 것을 느끼고 그 황금색을 보셨다고 합니다. 그것을 이렇게 우리 시인님을 아련해서 불구덩이를 앉자마자 모든 이렇게 감동과 기쁨이 온몸으로 이렇게 느끼셨대요. 그러면서 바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정상적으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고, 구부렀던 허리와 걷지도 못해서 기어다니던 이 몸 상태가 정상적으로 되는 기적을 보시고 기적을 체험을 하시고 이제 허경영 시인님에 대한 아주 지지자로 나섰습니다. 주위에 몸이 아프신 분들이라든가 가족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한테 우리 시인님을 아련시키면서 수많은 기적을 보시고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 하늘궁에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아련하러 많은 사람을 이렇게 모시고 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불로유도 만병 정도를 만드실 정도로 열렬한 아주 우리 시인님에 대한 사랑을 엿볼 수 있고요. 또 대천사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천사 활용법을 잘 모르고 있는 사람이 주위에 많아요. 근데 이제 천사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니까 귀담아 들으셨다가 꼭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분들이, 박차수님 같은 분들이 하늘궁에 보이지 않게 많이 있으실 거예요. 기적도 많이 체험하시고 이런 분들 사례를 발굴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아주 감명 깊은 사연이니까 이렇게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축복과 명패와 대천사 하실 분들 언제든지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TV 윤수영님과 김종미한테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가자가자 하늘궁 영성TV 불로유 김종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차순입니다.
차수님이요.
네.
제가 하늘궁 오가면서 이렇게 얼굴을 많이 뵈었어요. 근데 이제 인사드릴 기회가 진짜 없었어요.
네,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유튜브 하면서 제가 인사를 드리고요.
네.
어떻게 우리 허경영 시인님은 언제쯤 알아보셨어요?
제가 허경영 신임 뵌 지가 지금 8년 됐어요.
8년이면 2015년도요.
네.
어떻게 알아보셨죠?
14년도에 됐구나.
14년도예요?
14년도에 제가 원래부터 저 신앙생활을 교회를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다녔어요.
네. 아, 모태신앙이신 거.
예, 예. 예, 53년 동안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를 다니다가 제가 병이 났어요.
53년이요? 네.
즉 33년 동안 철야정성을 들이고 나니까 나중에 완전히 병이 나가지고 걸음을 못 걸을 정도로 병이 나가지고 진짜 나중에 자살해서 죽으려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어머나.
너무 아파가지고.
네.
그랬는데 우연히 제가 이제 장사를 BYC 매장을 크게 했었거든요.
옛날에 속옷 매장, BIC.
예. 예. BYC 매장을 그렇게 이제 했었는데, 그걸 이제 정리를 하고 앉았는데 우연히 이제 그 유튜브를 봤어요. 허경영 유튜브를.
그래서 세련되셨다. 그 당시에.
유튜브를 딱 보니까는 허경영 저 신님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런데 그냥 그 말씀에 그냥 첫 페이지에 그냥 쫄딱 반해버린 거예요.
어머나.
아, 이분이 내가 찾고자 하는 그 주인이구나. 가자 하고 우리 집 양반 보고 저 하늘궁 갑시다. 저거 하늘궁 있는다는데 여기 허경영이란 분이 나오는데 참 희한한 양반이라고 한번 가봅시다. 그래갖고 저 피카디리 종로 상가를 갔어요. 거기서 뵙고 바로 또 하늘궁을 와가지고 이제 신님을 뵀는데 저 하늘궁 저기에 그 의자 지다하는 데 있잖아요.
네.
첫날 와가지고 우리 언니하고 저기 우리 집 양반하고 이제 그 의자에 딱 앉았는데 신인님이 딱 내 앞에 딱 앉으시더라고.
어머.
근데 다른 데 쳐다보지도 않고 다른 사람은 관심도 없고 안 쳐다보고 나만 쳐다보셔요. 그래서 내가 앉아갖고 아, 저분이 왜 나만 쳐다보나 그러고 이제 앉았는데 내 옆에는 이제 이쪽 편에는 우리 집 남편이 앉았고 이쪽에는 언니가 이제 부산서 와가지고 언니가 앉아서 셋이가 왔는데 그래서 자꾸 쳐다보길래 아, 왜 그러시나 그랬더니 나를 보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네 하고 대답만 했지 뭐 네 그러고 대답하고 있는데 나중에 치료를 해준다 그러시더라고. 치료하는 줄도 몰랐어요.
네.
그래서 사람을 세워놓고 치료를 하는데 이렇게 머리를 탁 쓰다듬고 저를 이렇게 칵 안아주는데 가슴에서 이만한 불덩어리가 확 나오더니 이 가슴 속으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어머, 그걸 느끼셨어요?
예.
보신 거예요? 느끼신 거예요?
왜 내가 봤어요, 불덩어리를.
불덩어리를 봤어요.
예.
무슨 색이었어요?
불덩어리가 등불같이 저런 불덩어리가.
아, 노란색 같은.
예, 노란 색깔 불덩어리가 그냥 촥 나오더니 이 가슴 속으로 쏙 들어가더니 걸음도 못 걷고 이렇게 꼬부라져 갖고 갔는데, 아, 그거 불덩어리가 딱 들어가고 나니까는 막 이 가슴에서 막 기쁨이 올라오는데 정신을 못 차리겠어.
어머, 어머. 어머.
막 기쁨이 올라오고 막 좋아갖고 어쩔 줄을 모르겠는데 제가 이 허리도 이렇게 휘어가지고 제대로 걸음도 못 걸었는데, 아, 그 길로 그냥 딱 일어서지는 거라. 아, 그래갖고 희한하다, 뭐 이런 일이 다 있었나 보냐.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앉아가지고 언니 보고, 우리 언니 보고, 언니, 언니, 저분이 안아주는데 신인인 줄을 몰랐으니까, 처음에 왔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에 의해서 왔으니까.
그 말씀을 듣고 왔지.
예, 예.
호기심에 온 게 아니고.
예, 말씀 듣고. 예.
아니, 저분이 안아주는데 가슴에서 이만한 불덩어리가 들어오더니, 아, 내 가슴이 이리 설레고 저 아픈 것이 하나도 없어졌어. 그랬더니 언니가 뭐, 언니는 안 그래? 안 받았어. 언니 모른대. 이제 우리 집 양반 보고 옆에서 또 여보시오, 저기 저분이 안아주는데 불덩어리가 가슴에서 나오더니 내 가슴 속으로 들어갔는데, 아이고 이렇게 가슴이 막 설레고 기쁘고 좋고 아픈 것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안 그래요? 그랬더니 모른대. 그래 내만 받은 거라 그날. 아, 그랬는데 이제 그걸 받으니 막 이 가슴이 설레고 기쁘고 정신을 못 차리고 앉았는데, 아이고 그냥 아프고 쑤시고 했던 것이 하나도 없어졌어. 그래갖고 이제 그것을 이제 갈 때는, 들어갈 때는 저 하늘궁 안으로 들어갈 때는 기어 들어갔는데, 아, 딱 일어섰어요. 딱 일어서갖고 나오는데, 아, 걸음이 저절로 걸어지는데 그 길로 그 아팠던 병이 몇십 년 동안 아팠던 병이 싹 나서 버렸어.
어머나. 병원에서 못 고쳤던 거예요.
아, 병원에서 내가 저 병 그 기록부를 보면은 말로 할 수가 없어. 병원, 고대병원, 저 성모병원, 침 맞고 허리 엎을뜨려 놓고 침을 한 번 가면 40대씩 엎을뜨려 놓고 척추에다가 쫙 침을 넣으면 미쳐버려.
어. 그러니까.
그래갖고 그냥 그렇게 했는데, 아, 그 병이 그냥 한날 아침에 다 나서 버렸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죠.
아, 그러니까 우리 집으로 올라가면 집이 4층인데 올라가려면 기어서 올라갔다가 거꾸로 기어 내려왔는데, 아, 그냥 올라가도 무조건 잘 올라가지네. 아, 무슨 일이 이런 일이 다 있냐고. 기적도 그런 기적이 없지.
그렇죠.
그래갖고 그 길로 그 병이 싹 나서 버리니까, 아이고 교회고 뭐 이거 다 집어쳐. 이것도 집어치고 다 집어치고 완전히 허경영 신임한테만 올인을 하고 지금까지 다니는데, 내가 기적을 너무 많이 봤어요.
네, 예, 예. 네, 네.
또 많은 사람들도 신임이 데리고 와서 병을 고치는 것도 봤고, 또 우리 조카 며느리가 필리핀에 사는데 혈액암이 걸렸어요.
네. 네, 네, 네. 네. 아, 혈액암.
얼마 전에 혈액암이 걸렸다고 수술하러 들어간대. 그래서 언니, 그 혈액암은 저기 수술해봐야 되줄 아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래서 신님한테 내가 이제 축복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신님이 여기서 저 북한
필리핀까지.
필리핀에 가서 메리진이 저 뭐시고 혈액암이 다 나아라 그러셨는데 그 병이 싹 다 나서버린 거야.
진짜요?
혈액암이. 또 우리 언니는 이제 얼마 전에 지금 한 2달 됐나? 대장암이 걸렸다고. 또 이제 동생아, 우리 언니가 지금 82살이라. 그래서 이제 아들네 집이 댕기러 갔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나와 한국으로. 우리 언니 집은 부산이고 아들네 집은 필리핀 여자를 만나고 필리핀에 가서 하는데. 아, 그래갖고는 동생아, 내가 아무래도 죽겠다. 내가 저 농우에다가 죽음의 옷을 해놨는데 그걸 좀 어떻게 해서 좀 보내줄 수가 없냐. 내가 필리핀에서 초상을 치게 생겼으니 그 옷을 좀 보내줘라. 아, 언니 그게 무슨 소리야. 가만히 있어봐. 내가 저 신임한테 가서 내가 신임한테 여쭤봐 줄게. 죽기는 왜 죽어? 내가 이제 그러면서 신임한테 와서 우리 언니가 이렇게 저 대장암이 걸렸는지 신임이 이렇게 막 피를 아래로 쏟고 그런답니다. 설사를 한 몇 개월 동안 하고 나니까. 그래서 신임이, 아, 대장암은 걱정하지 말어. 내가 다 나서줄게. 그래갖고 이제 신임이 이제 축복을 주셔가 내가 축복을 해준 게 축복을 주셨어. 다 나으라고. 그랬더니 그 피가 다 멈춰버렸어.
어머나.
그래갖고 멀쩡해갖고 동생아, 동생아, 신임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전화 좀 해라. 내가 저 감사하다고 이야기 좀 하라고 연락이 왔더라고.
아.
그래갖고 언니도 다 나섰고 조카 며느리도 다 나왔고 그래갖고 완전히 우리 집에는 진짜 신임 때문에 기적 중에 그런 기적이 없어.
그러면 그분들은 열렬한 저기 허경영 시인님 팬이 되셨나요?
신이 팬이 됐지요. 우리 언니는 원래 팬이었어.
아, 네.
같이 여기 같이 와갖고. 그러니까 이제 그 조카 며느리는 모르지.
아,
신이님이 에너지 줘갖고 난지를 모르지. 우리 언니는 알고 있지만. 그러니까 그들은 모르니까 말할 필요 없고 놔두고. 근데 언니도 낳고 조카 며느리도 낳아갖고 혈액암이 요렇게 요런데 요런데 혈액암이 오래되니까 요렇게 조랑조랑 포도처럼 온몸에 겨드랑 밑에고 요 밑에고 이 목이고 이렇게 이렇게 혈액 조랑조랑 달린다 그러더라고.
그지. 오래가.
그게 싹 다 없어졌대. 그럼 이런 기적이 어딨냐고.
그렇죠.
신이님 에너지 받고.
그 외에도 여기 이제 하늘궁에 꾸준히 오셨으니까 많은 기적을 누구보다도 많이 보셨겠네요.
그럼요. 엄청 많이 봤죠. 내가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 기적을 많이 일으켰어. 그래서 지금 그래서 사람들을 내가 많이 데리고 다니는 거야.
아이고, 아주 훌륭한 일 하고 계시네. 아, 그 능력도 대단하시네요, 그래도.
그리고 예.
<laughs> 아,
그리고 가자 그러면 따라와. 근데 우리가 또 신님한테 천사 받았잖아요.
네네네.
나는 대천사를 받았지만 천사님을 움직여봐요.
네네.
그 천사님이 얼마나 역사를 하는지
그걸 이제 활용할 능력도 이제 잘 모르는 사람은 못 써먹으니까.
몰라. 천사를 우리는 수없이 천사를 받고도 천사는 천사 받았는갑다고 그러고 있는데 진짜 중요한 내용은 우리가 천사를 모시고 생활을 할 줄 알아야 돼.
응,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천사를 모시고 내가 이제 내가 우리 식구들은 만나면 내가 천사 모시는 법을 가르쳐 주는데 이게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하늘궁으로 오잖아요. 그러면 신인님, 내가 아무것이를 하늘궁 데려가고 싶습니다. 천사님, 천사님을 신인님이 주셨으니까 신인님 부르고 천사님 협조 좀 해주세요. 아무것이 집에 가셔가지고 그 사람이 하늘궁으로 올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세요. 그러면 천사님이 가셔갖고 협조를 해. 그러면 천사님이 가서 갖고 그 사람한테 이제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 센터장님, 내 오늘 하늘궁 갈랍니다. 같이 갑시다. 연락이 와. 그러면 아이고 천사님 감사합니다. 천사님 좀 움직여주라고 천사님한테 좀 부탁을 했더니 천사님 움직여갖고 이 사람이 하늘궁 간답니다. 천사님 정말로 감사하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천사님이 얼마나 도와주셨는지 몰라. 그래서 내가 사람을 데리고 다니는 거야.
아니, 그럼 예전에 교회 다니실 때 이게 선교 무슨 포교활동 교회도 그런 거 하잖아요.
네. 네, 내가 직접, 내가 원래 전도사였다니까.
그런 걸 많이 해보셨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연결이 돼서 지금도 이렇게 하시는 거지.
예, 예, 전도사였어. 내가 우리 집이 서울이었, 원래는 경기도 양주군에 살았는데, 3년 동안 저 애기, 저기 모시고, 3개월 전에 애기를 놔두고 3년 전도를 나갔다 왔어.
네.
저 칠곡 외관으로.
어머나.
<laughs> 내가 그 보통 극성 맞은 여자가 아니야.
대단하신.
아,
세계, 3개월 전 애기를 시어머니한테 다 집어 던져놓고, 세계 인류 평화를 위해서, 우리 시어머니가, 우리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리는 참 별난 며느리라 그랬지.
시어머니가 <laughs> 대단. 두 손발 다 들으셨겠다. 그러니까.
시골에다가 합천에다 데려다 놓고 3개월 된 애기를 놔두고 전도를 나갔으니 그 말이 되는 소리냐고 생각을 해봐. 한참 젖먹는 애기를 내밀고 갔더니 젖이 이렇게 불어갖고 있는데도 에따 그때는 세계 인류 평화를 위해서 그것도 있었어.
음,
그 교회도. 그랬는데 아니 그걸 아무리 해도 안 됐는데 신임한테 오니까 이거 다른 세상이 또 있네.
그렇죠.
에라 모르겠다.
그러니까 신이지.
이건 집어치우고. 그래서 신임한테 지금 올인해갖고 이렇게 열심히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에 전도라 그러나 교회식으로 하면 많이 저기 시인님 알리는 일에 많이 저기 협조하셨네.
예. 전도. 그래서 열심히 하죠.
아,
이게 천사 모시는 법 가르쳐주고 또 천사를 모시고 생활하는 걸 가르쳐주고 우리가 신인님을 모셨으면은 옛날 인간하고 지금 인간하고 바꿔줘야 된다.
지금 예, 예, 예.
다른 사람이 안 되면 변화받지 않으면 안 된다.
네, 네,
그러려면은 신님이 우리에게 5천사 주고 100천사 주고 그러는데 천사를 왜 주셨냐?
네.
보이지 않는 신이지만 그 신을 모시고 생활하라고 주셨다. 그러면 천사님 모시고 생활해라. 생활하면 놀라운 기적이 벌어져요.
근데 그거를 대천사는 받았는데 링 테스트 하는 것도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네. 네. 몰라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대천사님들끼리도 모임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많아. 예. 그 진짜 정답이야.
그거를 박태선님께서 이렇게 좀 주축이 돼서 하시면은 여기 활성화되는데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그걸 해야 돼. 예. 그걸 해가지고 이게 그걸 해서 교육을 받아야 돼, 우리가.
그러니까.
천사, 대부분 보면 천사 모시고 생활하는 법은 몰라.
그러니까 한 번 정도 이렇게 모임을 주최하시면 그쵸 언니?
응, 모임을 하는 참
근데
하면은
좋아.
지금 인터뷰 하시는 동안에 구체적으로 그래도 어떻게 천사 모시는 법을 좀 어, 예, 간단하게 좀 가르쳐 주셨으면
간단히 대천사님한테 하실 수 있나요?
천사님은 신인님 우리에게 일반 천사 5천사를 주셨잖아요.
좋겠는데.
네네네.
그러면 이제 저 부부 천사 해서 10천사라고 말씀하셨어.
아, 부부까지 하면 대천사.
예.
네.
근데 남자 여자 부부면 10천사라고 말씀하셨어.
네네 네.
대천사는 100천사인데 200천사라.
대천사님. 네. 아,
그러면 천사를 줄 땐 천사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당연히.
안 보이지요.
네네.
안 보이니까 천사를 무시하는 거야.
그렇지, 안 보이네.
천사님을 신님이 우리한테 주실 때는 그 천사님을 움직여서 잘 너희들이 뜻을 이루어서 생활하라고 주신 건데,
천사님을 안 보이지만 움직인다는 것은 링 테스트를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 천사님을 어떻게 움직이면, 내가 말하잖아요.
아, 그거하고 틀려요?
천사님, 누가 데리고 가고 싶으면 천사님, 내가 아무것이를 하늘궁에 데리고 가고 싶은데 천사님 협조하고 도와주세요.
아, 천사님한테 말로 협조를.
말로 하는 거야, 말로. 천사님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세요. 천사님, 또 내가 하늘궁에 식구를 데려가고 싶은데 천사님 하늘궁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을 환경을 열어주시고 협조해 주세요. 그러면 천사님이 가서 협조를 한다 그 말이에요.
네. 네.
내가 어디를 가서 누구를, 아, 저 사람이 참 좋은데 가서 말 걸기도 곤란하잖아요. 어떨 땐 데려가고 싶은데.
네. 네, 네.
그러면 천사를 움직이는 거야, 천사님.
그런 걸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천사님이 지금 말하잖아. 요석에 있는 천사님이 200천사가 있으니까 천사님, 그러지, 천사님.
아, 스스로 깨우치신 건가요? 음,
이제 나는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기도생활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이 영적인 세계를 알아.
했으니까. 아, 네.
움직이는 걸 알아. 그 때문에 천사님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세요.
네.
저 사람을 하늘궁에 꼭 데려가고 싶습니다.
네.
도와주세요. 그러면 천사가 가서 움직여서 센터장님 하늘궁 가고 싶습니다. 좀 데려가세요. 그러고 연락이 온다니까. 그럴 때는 또 뭐라 하냐.
아,
천사가 움직여서 가서 협조를 했잖아요. 그러면 천사님 아무것이 가서 움직여서 협조해 주셔서 천사님 감사합니다. 그래 천사님이 안 삐져.
인사를 또 해야지, 맞아.
천사님이 삐져버려. 실컷 해줬는데 지가 잘난 척하고 하면 천사님이 그냥 삐진다고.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내용이라.
너무 중요한 거 가르쳐
네.
아우, 정말.
주셨네. 처음으로 들어보는 거.
신이님이 우리한테 천사를 주실 때는 천사를 모시고 생활하라고 주셨는데 이건 우리 인간 책임이야.
네, 네. 맞아.
맞아요.
이제 천사를 주시는 건 하나님이시고, 신이님은 종적인 하나님, 우리는 인간 하나님이라고 해서 하셨잖아요.
몰라서 그렇지.
네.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진짜 선물이 뭐냐, 천사를 주신 거라. 근데 이 천사를 잘 모셔야지 천사가 우리를 같이 하고 동고동락을 하는데 잘못 모시면 천사님이 삐져나가는 천사님을 주셨잖아. 왜?
음,
우리 인간이 되라고. 우리 인간이 안 되면 소용없어요. 그 천사하고 내가 동고동락할 수 있는 내 인간이, 이 속사람이 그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음, 음.
그게 안 되면 천사님은 수시로 나가. 그 천사님이 링 테스트 하면 그냥 천사가 나가버리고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정직하게, 바르게, 참되게 신님을 절대적으로 모시고 천사님을 절대적으로 모시고 생활하면 얼마나 천사가 역사하는지 몰라요.
아유, 오늘 아주, 아유, 대단하시네.
그래서 내가 사람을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내 인간의 힘 갖고는 되는 것이 없어.
<laughs> 네. 그러면 자녀분들도 허경영 시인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나요?
우리 자녀들이, 애기들이 17명이에요. 손자하고 애들이 8남매.
아, <laughs> 할머니가 팬이시니까 열렬한 팬 같은데.
예. 근데 내가 우리 애들을 하도 애를 먹여갖고 생각해봐요.
아,
우리 처음에 아들 낳아놓고 3개월 된 애기를 집어내고 전도를 나갔지.
음,
또 그것만 했냐? 교회에서 떠전다 나가고 교회 전다 나가고 아주 애들을 엄마한테 질려버린 애들이야.
아, 생활에서 보니.
그런데다가 또 종교를 바꿨네.
아,
허경영한테 댕겼던 교회를 놔두고.
그러니까 또 믿음이 안 가지. <laughs>
그러니까 이 종교를 바꿔놓으니까는 애들이 엄마한테 신뢰감이 안 가는 거야.
아, 근데 몸이 나았잖아.
그러니까 몸이 나섰지. 그러니까 엄마, 왜? 그래서 엄마, 왜 허경영한테 왜 허경영을 믿어요? 그래서 야, 네 저 생각을 해봐라. 네가 내가 맨날 아파하고 응급실에 끌고 가고 자다가도 고대병원, 저 희명병원, 어디 병원 나를 끌고 다녔잖아. 근데 이제 허경영 그분한테 불 받아가지고 이렇게 멀쩡해갖고 댕기는데 누구들이 할 말이 없잖아. 내가 안 아프잖아.
그치. 그치.
이거 증거지 딴 거 있나?
그게 중요한 거지, 그럼.
안 아파갖고 열심히 내가 사는데 누가 뭐 말이 많냐. 조용히 수답해.
음.
그랬더니 할 말을 못 하는 거야. 조용히 하라니까.
아, 그치.
맞거든, 엄마 말이. 근데 우리 큰딸이 와갖고 엄마 집에다가 뭐 우유는 그렇게 많이 만들어 놨어. 이제 집에 와서 보니까는 우유를 4,000개도 넘게 해놨거든.
아,
그니까 저 옥상이고 뭐 한 몇천 개야 한 10,000개는 될 거야.
그러니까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이제 엄마 우유를 왜 그리 많이 만들어 놨어? 아이고 나 둬라. 그거 먹으면 내가 병이 나고 그렇게 좋아서 만들었으니까 너희들이 간섭하지 말고 너 인생은 너 인생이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간섭하지 말고 조용히 수답해.
어, 댓글이 안 해?
그랬더니 딸이 네 가져가서 한번 먹어볼래? 그러지 딸이 가져가더라고.
어.
그래 먹어보니까 어땠더니 엄마 맛있어. 그래 또 가져가. 그래 또 가져가더라고.
어,
필요하면 얼마든지 가져가. 엄마 많이 있으니까 가져가. 그러더니 엄마 이제 먹어보고 또 가져간다고 말이 왔더라고.
아,
큰 딸이 가져가면 이제 다른 것들은 돼.
어, 그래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병이 나가갖고 댕기니까 맨날 아파하고 병원에 저거들이 끌고 댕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현실을 보는데, 애들이.
현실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그래갖고 엄마가 용감해하고 열심히 건강하고 돌아다니잖아. 그리고 집에 하루 다니고 돌아다니고 일도 댕기고 어디 돌아다니.
그치. 더 건강해지셨는데.
건강해갖고 그냥 날라다니. 누구 나 못 따라다니. 날라다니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아, 허경영의 신임에 대한 신뢰를 이제 얻었어.
음,
예.
근데 그러는 데 대해서 뭐 너희들 가자 어쩌자 할 필요가 없어. 내비둬. 가만히 둬두면 누구를 움직여? 천사님을 움직여. 천사님, 우리 자식들이 모르니까 협조하고 도와주세요. 천사님, 얘들이 내 말은 안 듣습니다. 유튜브를 보든지 신임을 잘 아는 사람하고 서로 만나갖고 잘 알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시고 협조해 주세요. 천사님을 움직여.
네.
그러면 환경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음.
기다리는 것도 유종의 미여.
세상에 처음 알았네.
섣불리 건드려 놓으면 뒤집어져.
그러면은 허경영 시인님을 뭐 이렇게 치료를 해서 아시게 되는 분은 알지만은 전혀 모르시는 분한테는 어떤 식으로 설득을 해야 돼요?
모르시는.
모르는 사람한테 하여튼 허경영 신님한테 가면은 병이 낫고 좋아진다.
아, 일단 접근하기 쉽게 병이 낫고 좋아진다.
예, 그 아픈 것도 낫고 좋아진다. 모르면 한번 가보기나 하자.
그러다 보면 이제 강연을 보게 되는 거지, 이제 알아지니까.
그래갖고 모르면 정 모르면 유튜브를 봐라.
네.
그렇게 해놓고 이제 누구를 움직이냐, 천사님을 움직여.
아,
내가 천사님 이 사람하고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 이 사람이 유튜브를 보든지 허경영을 잘 알 수 있는 사람하고 연결을 해주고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러면 천사님 알았다 그러고 여기 정성이 이 사람한테 가가지고 환경을 만들어놔.
네.
그걸 이루어줘야지. 우리 인간 행각고는 안 돼.
예, 예, 예.
연결을 움직여야 돼.
아이고, 오늘 아주 진짜 귀중한 말씀.
예, 천사님을 신님이 우리한테 천사를 주실 때는 연결을 움직이라고 주신 거야, 우리한테. 그 최고의 선물이 천사를 주신 거야.
네, 네.
그걸
하늘궁에서 제일, 그지? 수고가 많으시고, 제일 아주,
아, 대단하신 분이.
그걸 알고 움직여야 돼.
제가 항상 대단하신 분.
이 보물을 주셨는데 보물이 뭔지도 모르고 천사님 맘대로 놓으시오, 나는 내 맘대로 놉니다 하고 그러니까 천사님도 답답하고 신님도 답답하신 거야.
그렇죠. 예.
이거는 우리 인간 체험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해야 되는데 신님 이래라 저래라 말 안 하게 돼 있잖아. 근데 신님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 이제 때가 됐는가 보네. 이제 그만합시다.
아이고, 오늘 인터뷰 너무 고맙습니다.
네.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잘못된 거는 추리시고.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나뵈서 영광이에요.
예.
맨날 사진 드릴게요.
네.
영광이죠. 대단하시.
허경영.
아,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